네, 안녕하세요. 책보고TV 구독자 하늘사나이 광타입니다. 뭐 최근에는 그 성원식 선생님 저서 고구리 산서성의 지배자 고구리 책 주문해서 읽어보고 있습니다. 예. 하나는 뭐 선물 한번 하고 또 하는 김에 하고요. 또 하나는 제가 이제 좀 읽고 있는데, 그 오랜만에 그 역사책, 정말 그 뭐랄까 그런 어떤 뭐 좀 설레면서 뭐 보는 그 고시대 그 감성, 그거를 느껴가지고 좋고 내용도 참 풍부하고 좋아서 참 하나하나씩 이렇게 꺼내 먹는 그런 기분으로 잘 이제 읽어보고 있고 읽어보려고 합니다. 예. 근데 이제 최근에 이제 그 쇼츠 짧은 영상에서 아마 저 같아요. 그 책 보고 TV 구독자라고 한 사람이 뭐 한중시를 뭐 이렇게 이게 한나라 중심이다 이렇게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아유, 모기가 있네. 근데 이제 뭐 또 뭐 그분 영상 또 그런 식으로 이제 현 강단사 그 거기 영상 들으면 또 그러면 또 그런 것 같아요. 근데 <coughs> 제가 이번 시간에 말씀드려 보려고 하는 건 뭐냐면요. 그 삼국 그 사라고 하는 게 신라, 백제, 고구리 그 삼국이 뭐 각축전을 벌였다는 그런 얘기 아닙니까? 서로 이제 어떤 우위에 서려고 하고 뭐 그런 시대별로요. 예. 근데 이게 현 지금 지도란 말입니다. 이게 그 강단사 학교 한국사에서 배우는 여기 이 영역이란 말이에요. 근데 여기에서 뭐 싸우고 어쩌고 그럼 뭐 다 산속에서 싸우고 했다고 하면 뭐 말이 되는데, 이제 뭐 그걸 싸우더라도 땅을 가지려고 했다는 뭐 싸우는 게 아닙니까? 근데 지금 이거를 여기를 보세요. 이게 요 부분은 이게 보시다시피 이게 산이 산악지대고 이게 이제 뭐 평지고 뭐 평야고 그런 거예요. 여기서 이렇게 보시면은 더 느끼실 수가 있을 겁니다. 이 부분이 이제 그 어떤 너른 땅이고 거기서 뭐 농사도 짓고 할 수 있는 그런 거고, 뭐 전쟁을 한다면 전쟁도 하고 뭐 그런 것인데, 여기에서 이 영역이고 또 이 영역에서도 뭐 배우지 않습니까? 70% 산악지대고 30% 뭐 쓸 수 있는 땅이다. 근데 여기에 그 삼국의 그 일들이 여기서 벌어졌다.
매우 힘든 얘기라는 그런 뭐 생각입니다. 예. 단순하게 생각해서 감으로 하는 건데, 예, 그게 언뜻 생각은 해보셨는지 그런 걸 조금 여쭙고 싶고요. 물론 뭐 서로 지금 이제 그런 얘기를 개진을 하고 더 나누면서, 예, 서로 납득시키려고 노력을 하는 거겠죠. 근데 끝으로 한 가지 여쭤보고 싶은 게, 그러면 어떤 역사책을 읽어보셨는지, 그 삼국사기 뭐 원문 있고 해석 있고 뭐 이런 부분들, 신라본기 뭐 백제 고구리 그런 것들을 한 번 정도는 읽어보셨는지, 예, 뭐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것 같은 그 성원식 선생님의 그 산서성의 지배자 고구리 뭐 그런 역사 책을 좀 읽어보셨는지, 뭐 어떤 책을 읽어보시고 어떤 유튜브 방송을 보시고 그런 게 이제 생각하시고 주장하시는지 좀 문의를 좀 드리고 싶어요. 그러니까 왜냐면 뭐 싸우자는 게 아니라 그렇지 않습니까? 이게 그러니까 이제 뭐 역사 부분이 있고 정치 부분이 있다고 하면 이제 유튜브도 요즘에 이제 그게 이제 또 뭐 돈이 돼서 그런 건지 어쨌든 그렇게 갈리지 않습니까? 그러면은 뭐 신문도 그렇고 이쪽 뭐 어느 신문을 보고 어느 유튜브를 보고 그러면은 거기에 그러니까 자기 생각이라기보다는 그 이제 들어온 주입되고 이제 즐겨 찾아서 들은 것이 이제 내 생각이 되고 그런 거거든요. 예. 그래서 각자의 그 노력과 뭐 알게 의도했든 의도하지 않았든 뭐 성향이나 노력, 시간, 성향 이런 것들이 합쳐져 가지고 정치적인 견해라든지 뭐 가치관이라든지 뭐 역사를 받아들이는 그 어떤 그런 거, 그리고 이제 그 역사 해석 그런 것들이 그렇게 통해서 이렇게 이루어진다고 봅니다. 예, 끝으로 이 부분 이렇게 지도를 거꾸로 한다고 하면은 이렇게 여기 이게 보이시는 게 이제 황하인데요. 그쪽에 그 안에 황하 안쪽에 들은 부분은 여기는 분명히 이 고구리 땅이다. 예, 그 부분 말씀드리고요. 예, 하여튼 여기는 확실하게, 예, 그렇게 되면서 고구리를 여기에 놓으면서 자연스레 이제 백제 신라가 이렇게 그 남쪽으로 해서, 예, 형성이 되겠죠. 위치를 하게 됩니다. 그리고 그 삼국사기에 나온 그 여러 가지 내용들, 지명들 이런 것들이 이 정도 장소가 돼서 공간이 이 정도 확보가 돼가지고 그것들이 벌어지는 것이다.
저는 저 나름대로 그렇게 챙겨서 듣고 보고 읽고 해서 여기까지 왔습니다. 예. 그리고 다 뭐 이제 뭐 끝으로 이제 또 말씀드리자고 하면은 싸우자는 게 아닙니다. 싸우자는 게 아니고 서로 이렇게 계속해서 어떤 자원, 어떤 소스를 바탕으로 해서 자신의 주장으로 하는 것인지 그거를 좀 서로 얘기를 좀 나눠보자는 겁니다. 뭐 소모적으로 어차피 뭐 한국인이고 한국어를 쓰고 그럼 한국사를 이제 누리는 건데 그럴 바에 그러려면은 제대로 되고 정말 사실에 가장 근접한 가까운 그거를 정립을 하고 찾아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그런 노력이고 그러자는 것이지 뭐 이거 내가 맞네, 네가 맞네 이게 아니라고 봅니다. 얘기하고 자꾸 받아들이고 뭔가는 좀 잘못되어 있는 겁니다. 분명하게. 근데 예, 그 과정을 좀 해나갔으면 좋겠습니다. 그런 마음이 들어서 하고 그렇게 됐습니다. 예, 뭐 여기서 그냥 뭐 책보고 TV 화이팅. 예, 그리고 찐삼국사 이용훈 화백님 작가님 네이버 웹툰 찐삼국사 내일 또 수요일이니까 또 이제 또 올라오겠네요. 예, 잘 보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예, 그리고 뭐 영상 이렇게 봐주시는 분들 정말 감사하고요. 어쨌든 넋두리나마 이렇게 그래도 제 혼자만 갖고 있는 게 아니라 한 분이라도 이렇게 뭐 보시고 들으시고 뭐 또 의견도 남겨주시고 하면 정말 참 감사합니다. 예, 좋은 밤 되시고요. 예, 또 언제 보실지 모르겠지만 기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. 예, 가을 만끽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